10번부터 빨리 보면 뭐 봐야 되는 사람만 보세요. 10번은.
너무
그냥 대입해서 산수하라고 나온 문제 당연히 아니고 하필이면 2.1이란 숫자를 대입할 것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왜 이런 거 있잖아.
QX를 구할 수 있는데 QX 그래서 조립제법 생각 나머지가
x4제곱 빼기 3x 세제곱 x제곱 더하기 8x라는 걸 a의 x-2의 4제곱, b의 x-2의 세제곱, c의 x-2의 제곱, d의 x-2 더하기 2 이런 모양새로 바꾸라는 거야.
나 X 마이너스 알았는데 안 느껴져.
그러고 나서 여기다 2.1들을 대입해보면 아주 간단한 숫자가 만들어지잖아요. 이런 거 많이 봤잖아.
다 똑같은데.
아, 이게 더 많다. 이게 더 쉬워.
그럼 얘는 우리 어떻게 했었냐면 2 가지고 연속으로 조립제법 하는 거였다고. 1, 마3, 마1, 8, 0 이거 가지고 2 먼저 넣어보면 1, 2, 마1, 마2, 마3, 마6, 2, 2, 4, 4. 얘가 누구냐면 얘지야. 그 다음 또 2를 넣으면 1, 2, 1, 2, 마1,
이상하다.
아, 가지 마.
마2, 빵 이니까 이제 얘가 빵인 거지.
이거만 봤어.
뭐 이런 식으로 얘네들을 다 찾으면 2 넣으면 얘 0.1이고 0.01이고 0.001이고 0.0001이고 이렇게 해서 뭐 숫자들이 만들어지겠죠.
아, 왜 아, 이거 제일 안 기모리.
0.00
그래서 이 A, B, C, D, E를 찾는 거였다고.
아, 근데 저걸 어떻게 해요? 시간 안에?
0.0001이니 0.
그냥 조립제법 쭉 하는 건데 뭘 시간 안 해가 어딨어.
여기 정석에 있어.
아, 그래요?
너 맞게 했잖아, 근데.
정석에 있는 건 아는데, 아니, 정석에는
어, 그렇게 했는데 틀렸어. 근데 답이 뭐야?
자기 실수 아니야?
x 이 형태로 바꾸라고 해서.
어, 이거 세 개 다 계산했어.
그러니까 이 형태를 바꾸라고 되어 있잖아.
근데 이 형태가 없으니까
4.051.
생각 못했다고? 근데 이제 생각하라고.
아니, x 마이너스 2는 생각했는데 나머지가 0이 아니길래 그냥
아니, 나 이 개수들을 찾는 건데 나머지 0인 건 뭔 상관이야. 나머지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지. 어쨌든 이렇게 계속 연속해서 2를 대입하시면 뭐가 만들어질 거고요. 13번은
와, 나만 마이너스 67 했냐?
나 마이너스 40,
13번?
41.
네.
가까운 게.
그냥 나 PX 그냥 구했는데.
나도 다 구했어.
그래서 푸는 거 아니야?
근데 C, 아, A가 나 마이너스 3분의 28 나왔는데.
AX
A가 뭐야?
A가 어딨어?
A 마이너스
A가 어디 있어?
너가 설정한
13번에?
아, 그래 내가 설정한 거야.
거 아니야? <laughs> 지 맘대로구만.
X 제곱의 계수.
K가 13 나왔는데?
K가 뭐야?
K가 어디 있어?
보면
내가 정했어.
K가
<laughs> 지 혼자 설정해.
x세제곱의 계수가 2인 3차 다항식 그랬으니까 2x세제곱 이렇게 출발한 녀석인데 마1 넣고 1 넣고 2 넣고 셋 다 같다고 그랬거든.
어제
그럼 이걸 가지고 뭘 생각할 수 있냐면 px라는 건 최고차항의 계수가 2인데 마이너스 1 넣은 거, 1 넣은 거, 2 넣은 거 모조리 다 같은 값이더라.
나 마지막
이렇게 생겼다고요.
그러니까요.
이 얘기하는 거잖아. 이게 가조건에서 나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그래서 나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 넣으면 되잖아.
2, 마이너스 2 넣으면 나머지가 마일인데.
어, 그럼 다 끝난 건데.
그럼
마일이라고? 나 13.
마일이 아니라 풀.
p-2는 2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나 13 나왔.
계산 실수.
마이너스 4 더하기 k 한 개 마이너스 23이라잖아.
그럼 플러스.
그럼 얘가 지금 마이너스 24인데? 그럼 얘가 1이네?
얘가 1이요.
네.
그럼 px는 아유 야 한숨을 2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x
죽었다.
후달린다.
마이너스 2 더하기 1 이렇게 생겼네요.
난 진짜 미친 사람.
아, 15 미친.
그 다음에 나머지 구하세요인데 이건 넣을 숫자 두 개 있잖아. 0 하나 넣고 1 하나 넣고 짜주면 되지.
아, 왜 13이 나왔지?
되죠?
아, 딱 13분에 13 나왔네.
네.
그럼 제가 더 안 해도 되겠죠?
네.
네.
Px가 누군지 나왔으니까.
답이 뭐였어요?
마이너스 35요.
15도 계산 실수.
근데 14번의 디귿 A가 0일 수도 있어요.
아, 15.
A가 0이라도 상관없는 거예요.
2차 방정식이니까 0이 안 되고.
아니지. 2차 방정식으로 나와 있잖아.
근데 A가 0이라고 얘기하진 않았죠.
2차 방정식.
아니지, 2차면 2차항
아, 그런가?
근데 어차피
있어야 되잖아.
아,
근데 계수가 실수이기만 하면 되잖아.
응.
쌤, 근데 14번에 기억 있잖아요.
아, 그냥 그래요. 만약 유리수일 때 가정해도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저거 지수 법칙, 아니 뭐지? 저거 하면은 A 제곱에 루트 씌워진 걸로 하는
무리수면 얘가 맞는 거예요.
근데 A가 0이면 C가 그냥
거잖아요.
A 제곱의 루트가 아니고 루트의 제곱이잖아요.
아, 좀 말이 뭔지 모르겠어.
어?
얘랑 유리수 아니야.
어?
뭐라고요?
내가, 그러니까 이게 너가 방금 말한 거야.
아.
근데 설정이 아니?
아니 근데
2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 아니었어요?
아닌데요?
어? 세제곱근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세제곱은 들어가는 거고.
아, 세제곱은 들어가고 제곱은 안 들어가요?
이거 때문에.
<laughs>
어,
진짜?
어, 나 그런 줄 알았는데.
응용력 짱이네.
아니. 아, 처음에 노답이라고 쓰려다가 그냥 디귿했는데.
아니, 기역번에 있는 이 루트라는 기호는 제곱하면 a가 되는 숫자야 그 뜻이잖아.
예.
그걸 제곱했으니까 a가 돼야죠. A가 0보다 크냐 작으냐랑 상관없다고.
아, 숫자만 A.
루트 a를 제곱하면 이건 a가 양수냐 음수냐에 상관없이 무조건 a인 거고, 얘랑 비교해야 될 게 누구였냐 하면 a 제곱의 루트 씌운 거지. 얘는 뭐라고? 이건 절대값 a랑 같은 거였다고. 린이 얘기한 건 이건데, 이건 세제곱근이고 이걸 세제곱하면 이건 당연히 a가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또 비교해야 될 건 a 세제곱에다가 세제곱근이 붙은 거거든. 근데 이거 역시나 똑같이 그냥 a예요. 여기에 절대값이 붙는 이유는 제곱을 해버리면 양수로 바뀐단 말이야. 양의 값을 가져야 된다고. 그래서 절대값을 씌우는 거라면 이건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안 없어지고요. 세제곱근 안에는 음수 들어있어도 상관없어요. 세제곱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양수, 음수 상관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생겼다는 거야. 그래서 조금 더 응용을 해보자면 이런 거지.
이렇게 생기면 요거 4제곱근이거든요. 이거 4제곱하면 A가 돼요.
그만해요.
<laughs> A 4제곱에다가 4제곱근 붙이면 얘랑 같다고 다르다고?
다를 것 같은데요?
달라요. 달라요. 어떻게 다르다?
절대값.
절대값이다. 짝수니까. 양수로 바뀌기만 하면 된다고요.
나 이거 잘못했음.
세제곱은 함수가 이렇게 다르게 생긴 건가?
아니, 저거는 실수만 되는 거잖아.
얘는 뭐다?
A.
얘는 그냥 A. 5제곱근이니까 5제곱하면 A 되는 숫자야거든? 그걸 실제로 5제곱 하는 거야.
뭐야? 이렇게 풀지. 아, 나 이거 마플에서 봤는데.
얘는 뭐다?
응.
개무식한 것 같아.
얘는 그냥 A다.
여기 같잖아.
홀수차니까.
유명해.
그래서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요.
이거 어차피 똑같잖아.
부호만 생각하시면 돼요.
디귿은 왜 안 돼요?
그래도 안 돼.
나 피타고라스
저 유리수가 아니잖아,
피타고라스 써봤는데도 안 돼.
다시 써봤는데 계속 그냥
ABC가. 근데 유리수가 아니지.
아,
차이가 1 나더라고.
아, 무리수도 실수야.
A, B랑.
실수 아래 유리수 무리수 있지 않아요?
이딴 거 틀리면 1등도 취향 안 되는데.
나 15번 틀렸다니까?
당연하지!
이거는 살짝 변별력 가능하다.
아니야. 야, 세량, 세량, 세량.
15번을 봐봐. 여기까지 구했는데 2제곱을 안 하고
야, 이건 맨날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한 적 있지 않나 이거?
제곱, 2제곱.
ABC가 유리수여야 켤레근을 갖는 거고요.
기가 막히게 풀려버렸죠.
눈물 나네.
ABC가 실수라고 했으니까 켤레근 얘기가 나오려면 하나가 허수여야 돼. 그래야 켤레가 갖는 거라고.
2019 세제곱 2019 세제곱 대전유진.
누구 쟤?
어.
그럴 수 있지.
진짜 개오진다, 진짜.
야, 세령 기만하다. 야, 너 완전 바보 같았어.
어, 그렇게까지 안 하는데.
근데 어떻게 그렇게
<laughs> 나도 그렇게까지는 안 해.
2019에 세제곱은
바보 같았어.
제곱까지 가는데.
제곱도 안 할 건데?
세제곱은 못
아니, 계산을 진짜 잘하나 봐.
확인차 거야, 확인차.
세제곱은 너무.
15번
확인차 나도 못해.
fx랑 gx 둘 다 fx는 이거라고 나와 있는 거야. 그죠?
네.
Fx는 x세제곱 빼기 2x제곱 마이너스 x인데 저 녀석을 x-a, x-b로 나눌 거래. 그럼 몫이 qx래요. 나머지가 있겠죠? 뭐 아마 1차 이하의 어떤 식이 될 텐데 나에 보면 이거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우리가 지금 저 식에서 rx라고 한 건데 이 fx를 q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하고도 같대. 근데 문제는 3차였고요. 2차로 나누는 중이니까 몫은 1차거든.
마지막에.
진짜 실수하면 안 되는데.
그럼 이거 1차로 나눈 나머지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상수항이어야 돼요.
네.
Fx를 qx로 나눈 나머지는 그냥 숫자라고. 다시 말해서 쓰기는 이렇게 썼지만 여기도 누가 와야 된다고? 숫자가 와야 된다고.
저 이해가 안 됐어.
왜요?
상수 1차식이니까.
1차식으로 나눈 거니까. QX가 1차식이어서 그런 거죠.
아,
네.
근데 저 나조건은 원래 성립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그러면
완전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로 나눌 때 나머지는 1차 이하고 이거는 1차식이기 때문에 나머지가 상수항이야.
아,
근데 둘이 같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뭔가 좀 특별한 조건이 빠져나오는 거지.
음.
그래서 원래는 2차로 나눈 거니까 뭐 몫이 1차인 건 그렇다 치고, 아예 이것도 쓸까요?
첫 번째 장.
1차인 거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써보자고. X-a, x-b에 뭐 이거를 x-c라고 볼까요? 얘를 몫이라고 하는 거야. qx라고. 그 뒤에 원래는 rx 1차식이 나와야 하는데 이거로 나눈 나머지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이거로 나눈 나머지는 어차피 상수항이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상수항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미래시대? 왜요?
1차식이니까.
<laughs> 아니, 이해 못했는데.
어, 어.
2차로 나누면은,
근데 원래 1차 이하 아니에요? 미만이에요?
몫이 1차니까 그냥
원래 나누는
2차로 나누면 1차 이하죠.
상수 B?
아, 그쵸. 1차.
근데, 에, 근데 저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뭐가 다른 거예요? 저 똑같은 식이에요? 뒤에 앞이 아래? 아,
등호가 붙었잖아요. 같은 식이죠.
아, 지금 가만 한 거죠, 지금?
나도 한 건데요.
예?
그러니까 설명을 시작하면 옆 사람이 2010 몇을 제곱했는지 세제곱했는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 재밌잖아요.
칠판 보세요.
네.
아, 0 나오는 0대 0.
그러니까 이거 안 나와. 뭘 해도 0 나오던데.
그래서 이거로 나눈 나머지는 1차식이어야 1차 이하인데 이거로 나눈 나머지는 상수항이어야 되고 그 둘이 같다고 했으니까 나머지는 숫자라고 상수항이라고 이렇게 생겼다고요. 1차식이 아니고. 그리고 요 녀석을 우리 몫이라고 했는데 다행인 건 뭐냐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요 몫도 최고차항 계수가 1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긴 녀석이 QX다라고 볼 건데 다 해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Q1의 값이 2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 Q1의 값이 2라는 건 C가 얼마인지 나온다는 이야기죠. 1-C가 2예요 그런 소리니까 C의 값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런 이야기예요.
1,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x-a, x-b, x 더하기 1 더하기 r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아,
요게 fx인 녀석인데 그럼 이제 a하고 b는 당장 못 찾지만 r은 찾을 수 있죠.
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잖아요. 이걸 죽이면 되잖아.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에요. 얘가 얼마냐면 쭉 날아가고 r만 남아요. 그래서 이것의 값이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쌤 그냥 대입하면 이렇게 안 쓰고 저렇게 써도 돼요?
아니요, 대입하면이라고 쓰세요.
아, 네.
아, 그 서술형
아,
아, 근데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럼.
되게 아니야, 되게 이런 거는. 안 나와.
근데 이런 게 서술형은 나와요.
안 나온대.
나오긴요?
아니 근데 나온 것 같지 않아?
일단 맞고 볼래?
어쨌든 그래서 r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고 나서
다 틀리면
1을
이 마이너스 2를 좌변으로 던지면 x세제곱 마이너스
어렵다.
5만
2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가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x
7이
아,
더하기 1 이렇게 되고요. 얘 인수분해 되잖아요.
나왔어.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아,
아예. 그래서 x 플러스 1은 똑같이 붙어 있으니까 얘가 2고 얘가 1이다.
쉽게 나왔어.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B가?
C.
3등분하면 좋은데.
나 차라리 똑같은
아 저거 다
그냥 다
친 게 훨씬 낫지.
Q1은 2.
맞는 게 낫지.
저기다 대입.
3등분 나와.
왜냐면 어려울수록 내가 못 볼 확률이 더 높아지고.
1-C가 2야.
다 모르겠으면
집중해, 집중해.
아, 보고 있었는데 <laughs> 갑자기 빨라졌어요, 쌤이. 와, 진짜 개 지렸다.
9번.
19번 진짜 모르겠는데.
리얼리? 괜찮아, 다 틀렸어.
근데 맞은 사람 있음?
너 맞았어?
나 틀렸어.
근데 맞았어?
아니, 틀렸어.
왠지 5 같은 숫자가 안 나올 것 같아.
진짜 5는 절대 아닐 것 같아.
이만희 4 피타까지 써봤는데
피타고라스 쓰는 거 맞아요?
근데 쌤이 피타밖에 안 쓸 수 없다 했잖아요.
안 나오는데.
이런.
어, 근데 나 이거 무슨 식 나왔는데 A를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A가 뭔데?
아니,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5-ax 뭐 그렇게 나왔었는데, 식.
잘 모르겠어.
그림은 대충 다 파악이 되었을 거고요. 지금 보시면 꽤 중요한 힌트도 주어지기를 AD하고 BC를 더한 거랑 AD랑 CD를 더한 거랑 같다는 걸 이용하라고 했거든. 뭐 증명하는 게 어렵진 않지만 뭐 그러려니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AD의 길이를 구하면 이렇게 생겼다고 했는데 보시면
저 일단 가부터 구했어, 저거 보고.
그치?
응.
가박스 어딨어?
가보고 3 적고 그냥 제꼈어.
<laughs> 아니,
내가 풀 게 아니구만 이러고.
이렇게 해볼까? 각 변의 길이를 찾아야 되는데 요 길이를 우리 K라고 생각해보면
A 플러스 1?
요 길이는
오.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되겠죠?
B.
이거 둘이 더한 거랑 이거 둘이 더한 거랑 같다고 그랬으니까.
네.
이제 당연히 이 K라는 녀석을 X로 나타내고 싶은 건데 그래서 여기다가 대고 쓸 수 있는 건 직각삼각형밖에 없는 게 맞아요.
어, 난 반지름
뭐야, 근데 너 왜 안 나왔어?
이거까지 했는데.
빗변은 K 플러스 1이고요.
뭐
높이는 x-5고 얘는 x 빼기 4에서 k를 뺀 거잖아요.
그럼 1ST.
다르게.
나 저거 반지름 구했는데 왜?
그래서 이걸 가지고 피타고라스를 만들어 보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보면 k 플러스 1의 제곱이라는 것은 요거 제곱은 이거 제곱 x 마이너스 5의 제곱이랑 요거 x 마이너스 4에서 k 뺀 거 제곱한 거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했는데 다르게 했는데 저렇게 했어.
음.
여기서 멈추긴 했어. 다 정리하고.
이거를 다 풀어 제낄 필요가 없는 게 이 눈치를 좀 채보면 결국 나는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이 k를 x로 나타내고 싶은 거니까. 근데 여기 k 제곱도 있고 k 1차도 있거든. 근데 여기 지금 k 제곱이 있잖아요.
네.
알아서 없어지겠지?
네.
K 제곱은 없어지니까 k 1차만 남을 거거든.
네.
다시 말해서 좌변은 어쩔 수 없이 쭉 전개를 할 테지만 우변은 잠깐 멈춰서 요거 일단 내비두고요. 이거를 x-4의 제곱 마이너스 2 x-4 k 더하기 k제곱 일단 요렇게만 하자고.
이해가 하나도 안 되는데.
아, 그냥 무턱대고 전개하지 말고 주인공이 얘니까 이거랑 이거라고 따로 찢어서 하자고. 그럼 k제곱은 알아서 사라질 거고 k 붙은 게 얘랑 얘잖아요.
네.
K 붙은 것만 좌변으로 몰아보면 k에 얘 2고 이거는 2x 빼기 8이 넘어오는 거잖아. 그죠?
마이너스.
그럼 2x 마이너스 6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되겠죠.
저다 부으실수.
이게 누구다고? x 마이너스 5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4의 제곱 뭐 이렇게 생긴 녀석이라고요.
오. 근데요?
네.
그럼 어떡해요?
그 다음 이제 전개해서 나누기 하면 되지.
나눠야 되는 거.
아.
그럼 k 나오겠지.
쌤, 근데 이게 A
난 X에 K가 있어서 안 나눴는데.
그 나가 fx를
야, K를 정리했었는데.
아니, K만 정리해놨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해.
x-3으로 나눈 나머지잖아요.
아, 이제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맞아.
근데
근데 A, D의 길이가 fx를 x-3으로
안 나오겠지.
다시 뭐라고?
그 나 있잖아요, 빈칸.
아, 저것도 해야 되구나.
빈칸 있잖아요, 밑에.
K에 X 있길래 버렸는데.
그게 fx를 x-3으로 나눈 나머지인 거잖아요.
그런가 보네.
근데 저기 위에 그 사각형 바로 위에 보면은 AD의
불안하지 않냐? 불안하지. 아, 나 죽을 것 같아.
강자들이 몰려오면
길이가 fx를 x-3으로 나눈 값이잖아요.
문제 볼 때마다 더 덜 길어져.
그럼 그게 나머지가 있으면은
있어도 되지 않아?
8, X.
저렇게 그 값으로 나눠 떨어져서 변의 길이로 존재할 수가 있어요?
나머지가 3일 수도 있잖아.
나 어디서부터 빗나갔어.
나머지가.
나머지가
야, fx가 어디야? 아, fx는 식을 찾아야 되는 거구나.
예.
이 fx라는 녀석이 얘인가 보지. AD의 길이를 k라고 한 거잖아요.
이번에.
이거 지금 2로 뽑으면 x-3이잖아. 그죠?
오!
그러니까 얘를 쭉 전개, 다 우변만 전개해보면 x제곱이 두 개 있고 요거 하고 나서
9x
맞았었는데.
마이너스
하고 나면 마이너스 18x 더하기 25랑 16이면 이렇게 생겼거든?
41.
선생님, 근데 여기 1 있는 건 어떻게 해요?
3D 뺐지,
1이 어딨어?
40 아니에요?
아, 1 넘겨야 되네. 빼기 1이네. 이렇게 생겼네요. 40.
아,
어, really? 멋있어.
그리고 2하고 x 빼기 3으로 나누면 k란 녀석은
아, 진짜 하기 싫다.
이걸 안 했구나.
<laughs> 아니, 이거 째껴버려.
X 마이너스 3분의
2로 약분하고 x 마이너스 3분의 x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20 이렇게 생겼겠네. 여기 있는 분자가 대문자 fx라는 녀석이네요.
What? 아,
와, 분자가요?
아, 그래서 2 나오구나. 맞아. 마이, 마이.
분자가, 그쵸.
AD를 x 빼기 3분의 fx다 라고 했잖아. x 빼기 3분의 이거다 하니까 얘가 지금 대문자 fx가 되는 거라고.
아,
아, 아까 문자니까 정해지지 않은 값이어서 그냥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건가?
그냥 fx란 식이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인 거니까. 이거 나누기 하면 나머지 생기겠지 뭐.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 아니잖아요. 이 말이.
아,
그냥 이렇게 생긴 유리식인 거지.
아,
이거까지 했는데.
어, 진짜 2 나오네, 그럼. 와, 개신기하다. 저 x-6으로 하면은 2 나오네.
아, 나 이게 너무 쫄려, 이게 지금. 이런 거, 1학년.
네. 근데 이거 마까지 나오면 맞을 자신 없어.
굴욕적인데.
마까지 나오면 진짜 맞을 자신 없어.
개수 걸었는데 너무
어우.
아, 저거 15점으로 나오면 굴욕.
그래서 이 문제에서 결국 또 해야 될 얘기는 뭐냐면 알고 있지만 써먹을 수 없는 건, 아니, 이런 도형 그림 나왔을 때 뭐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결국 또 피타고라스를 찾는 방법밖에 없어요. 직각삼각형이야. 그거 가지고 풀 수밖에 없다고요. 물론 이제 해설이기 때문에 바로 결론을 내서 그런데 사실은 저런 그림을 보면 제일 처음에 고민해야 되는 건 이런 거이긴 하거든. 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원 위에 이런 점들 중요한 점들이야.
아,
그래서 이런 점들 잡아서 다 원의 중심에다 이으셔야 돼요.
이건 안
이렇게.
고등학교 때 국룰이었는데.
했는데.
근데 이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뭐냐면 이거야.
아,
아, 쌤, 근데
이미 문제에서 줬다고.
제발.
저 반지름 구해서 하면 어떻게 돼요?
왜 이렇게 짜증나냐, 저거 진짜.
저 반지름 구했는데.
구해서 어쩌겠다고.
저 그냥 2분의 x 마이너스 5
아, 맞아. 나도 그렇게 나왔어.
맞아.
나 그렇게 했어.
하고, 그렇게 하다가 이상해졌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 다음 뭐 어쨌다고.
그러면 그리고 요, 그걸 다, 나 여기를 A라고 두고 여기도 A라고 두고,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저 AD 뺀 거를, 어, 나 K라고 뒀어, 그거를. 어, 나도 그렇게 했어.
그거 뭐 돌려고 한 거 아니야?
그어서 피타고라스 썼거든요?
근데
그럼 요상한 식이 하나 나와요.
어, 맞아, 맞아.
그 요상한 식에다가 X, 뭐 아까 네가 말한 그 반지름을 더한 다음에 뭐 하면 되겠지.
근데 안 됐는데.
에? 안, 에?
제발.
아, 에? 왜?
식이 복잡해서 포기한 거라고. 왜냐면 K가
어, 네.
앉아봐. K가 이렇게 생긴 복잡한 식이야.
네.
이걸 지금 니네 뭐 한 거냐면 2분의 x-5를 여기서 뺀 게 니네가 찾은 A라고.
네.
아!
아, 복잡하게 생겼다고 니네가 찾은 게.
아, 네.
아, 근데 되긴 돼요? 하면?
안 될 이유는 없지.
아, 뭐야.
근데 안 되는데.
아, 근데 봐봐.
안 됐어.
아니, 굳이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없는 게 AD를 구하랬잖아. 그럼 AD를 미지수라고 둬야지. 그걸 굳이 왜 AD에서 나 반지름 알고 있으니까 그걸 빼서 요만큼을 뭐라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AD를 구해야지.
아무런 소득이 없는데.
그럼 다음부터는 AD를 K로 두자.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한 건지를 봐야지.
안 나와, 이게.
이제 나올 수도 있어. 이거 어디 학교 거예요?
몰라.
<laughs> 맨날 모르세요.
왜 뭔가 이거는.
알고 보니 독일고.
아니야, 그런 거야. 저연.
저연이 이렇게 어렵다고?
저현이요? 진짜요? 저현이 이렇게 어려워요?
저연 좀 어렵다고.
저는 수학 어렵다고 했어.
야, 우리 일본어로 다시
국어도 어렵고.
저는 공부해고도 어렵다고 했어.
칠까? <laughs> 아, 우리 말고 나 말고. 아, 진짜 개어렵다.
우리가 제일 쉽나 봐.
아, 저현 이번에 서울대 의대 보냈잖아.
아무튼
우리들 수시 반응이 없네.
진짜 너무 싸다.
더 이상한 거 없죠?
네.
더 해설해야 될 건 없죠?